주께 속한 백성은 자기 운명 알게 되네. 주께 포함된 사람 내려오지 못한 예수 못내려온 예수 내 정체 드러내 구속을 완성해 내려오지 못한 예수 인생 뭔지 모르니 인생 목적 희미하네 목적의식 분명해 내려오지 못한 예수 못내려온 예수 내 정체 드러내 구속을 완성해 내려오지 못한 예수 그 말씀에 그 사람 자신으로 표현하네. 자기 실체 알게 돼 내려오지 못한 예수 못내려온 예수 내 정체 드러내 구속을 완성해 내려오지 못한 예수 하나님이 찾는 자 부끄럽게 생각 안 해. 우리들이 전하는 내려오지 못한 예수 못내려온 예수 내 정체 드러내 구속을 완성해 내려오지 못한 예수 주와 함께 죽은 자 만민들을 포함하네. 누구에든 소개해 내려오지 못한 예수 못내려온 예수 내 정체 드러내 구속을 완성해 내려오지 못한 예수 그날에는 모든 자 하나님을 알라 아네. 구속복음 보편화 내려오지 못한 예수 못내려온 예수 내 정체 드러내 구속을 완성해 내려오지 못한 예수.